최아리 캐스터 전해주시죠.
네, 충청권을 중심으로 있던 강한 호우 구름대가 지금은 경기 남부와 강원 남부까지 올라왔습니다. 지금 레이더 영상을 보시면 충청도 경계 지역인 안성과 원주, 그리고 당진, 또 전북 익산 등지에서 시간당 삼십에서 사십 밀리미터 안팎의 매우 강한 비가 쏟아지고 있습니다. 이에 따라서 태안과 당진, 그리고 전북 무주 등지로는 호우경보로 특보가 강화됐습니다. 또 남해안을 중심으로는 일제히 바람도 강하게 불고 있는데요. 자세한 지역별 위험 시점을 보시면 경기 남부는 내일 아침까지, 그리고 강원 남부와 충청도, 전라도를 중심으로는 일요일인 모레까지 강한 비가 더 이어지겠습니다. 특히 오늘 밤 사이에는 충청과 전북 일부 지방에서 시간당 오십에서 백 밀리미터에 달하는 매우 강한 비가 쏟아질 것으로 보입니다. 주말인 내일 오후부터는 정체전선이 점차 북상을 하면서 전국에 많은 비를 뿌리겠는데요. 벼락과 돌풍을 동반한 강한 비가 더 이어지겠습니다. 일요일까지의 예상 강우량을 보시면 충남 남부와 또 전북 서부 지역에 최고 사백 밀리미터 이상이 되겠고요. 또 경기 남부를 비롯한 그 밖의 대부분 지방에서도 백에서 백오십 밀리미터가량의 많은 비가 예상됩니다. 이미 많은 비가 내린 만큼 대비를 철저히 해주셔야겠습니다. 지금까지 기상센터였습니다.